자, 우리 알테오젠을 보유하신 우리 주님들 반갑습니다. 차석필 전문가입니다. 자, 이번에 우리 알테오젠 다시 한번 여러분들 굉장히 큰 변동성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최대한 빠르게 제가 대응 전략을 좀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오늘 좀만 집중해 주세요. 자, 일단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그리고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항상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여유 있으신 분들은 댓글로 파이팅 응원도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자, 그리고 여러분들 미리 말씀드리지만 저희 채널 같은 경우에는 정보를 공유하는 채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많은 것들을 무료로 제공을 하고 있으니까 꼭 받아가시면서 같이 한번 수익 보셨으면 좋겠어요. 자, 빠르게 좀 시작해 보겠습니다. 일단 여러분들 이번에 우리 알테오젠 변동성이 좀 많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이번에 상당히 큰 하락이 연속으로 좀 많이 나왔었죠, 여러분들. 자, 이번에 이렇게 하락이 나왔었던 이유가 뭐였나요? 바로 다들 이젠 아시죠? 단독 할로자임 독일에서 키트루다 SC 유통금지 가처분 승소했다라는 뉴스가 올라왔기 때문입니다. 자, 여러분들 이 할로자임과의 이슈는 사실 예전부터 있었죠. 아무래도 특허 침해로 판단을 하고 독일에서는 판매가 조금 어려울 것 같다, 이러한 내용들이 올라오고 있는데, 자, 일단 여러분들 우리가 좀 알고 가야 되는 게 지금 이 모든 것들이 사실 확정이 난 건 아니에요. 이번 가처분에 대해서는 머크가 항소가 가능합니다. 할 거고요. 그리고 이번 이슈로 애초에 큰일 나지 않아요. 당장 직접적인 법적 리스크로 작용할 문제도 전혀 아니고, 애초에 알테오젠의 약물 같은 경우에는 기술 구조 자체가 할로자임과는 크게 차이가 있기 때문에 다른 나라에서는 결국 인정을 받고 있는 그러한 상황입니다. 다만 약간 아쉬운 건 키트루다 SC의 이 글로벌 출시 일정이 조금은 뒤로 밀릴 수도 있는 그러한 상황이다라는 거죠. 지금 사실 할로자임이 뭐 알테오젠에만 그런 게 아니라 미국에서도 막 15개씩 특허 침해를 주장하면서 소송을 계속 때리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지금 사실 상황이 막 큰 문제는 아니다라는 것들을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오히려 이번 기회를 우리가 잘 잡아가면서 좋은 수익 가져가는 게 중요하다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어차피 제가 매번 여러분들 도움 드리면서 오늘 매수하세요, 매도하세요 이런 것들 매일 알려드리니까 그건 걱정하지 마시고, 최근에 제가 알테오젠 여러분들에게 언제 매수하자 많이 말씀을 드렸습니까? 제일 최근엔 제가 빠르게 매수하자, 우리 알테오젠 5월 26일부터 33만원 돌파 시에는 우리가 돌파 매매를 하자 말씀을 드렸죠. 자, 33만원이 언제요? 33만원 이때요. 제가 이때부터 여러분들에게 우리 알테오젠 매수하자 강조를 진짜 많이 드렸죠. 잘 따라오신 분들 이번에 상승 수익 진짜 많이 보셨을 텐데 축하드리고, 아직 안 늦었습니다. 안 늦었어요. 제가 매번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매수하세요, 매도하세요 대응 전략들을 계속 무료로 공유를 드리고 있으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꼭 받아가시면서 수익 보시길 바랍니다. 필요하신 분들은 제 개인 전화번호 알려드릴게요. 제 전화번호로 우리 알테오젠이니까 그냥 편하게 두 글자 알테 알테라고 쓰시고 저한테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최대한 빠르게 대응 전략 보내드릴게요. 오늘 매수하세요, 오늘 매도하세요 매일매일 제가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꼭 여러분들 수익 얻어가셨으면 좋겠어요. 당연히 많은 것들을 제가 무료로 해드리고 있으니까 그건 걱정하지 마시고, 대신 제가 무료로 대신 구독은 받고 있거든요. 구독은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알테오젠이니까 알테라고 쓰시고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최대한 빠르게 대응 전략 보내드릴게요. 많이 받아가시고요. 여러분들 좋은 수익 많이 얻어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이거 말고도 매일매일 또 공유드리는 게 있죠. 뭐야? 제가 이거 말고도 여러분들에게 각종 노하우, 그리고 종목들 매번 공유드리고 있죠. 반드시 받아가세요. 제일 최근에 우리가 큰 수익 봤었을 때가 언제입니까, 여러분들? 한 번씩 다 제가 말씀을 드려보자면, 자, 한번 볼게요. 금강공업도 제가 매수하자 계속 말씀드렸던 거 바로 추가 급등 연속으로 나와주면서 우리가 좋은 수익 많이 가져갔었죠. 그리고 글로벌 텍스프리도 매수하자 말씀드렸던 거 바로 연속 급등이 나왔습니다. 당일부터 수익이 나서 많은 분들이 수익 인증사진도 이렇게 올려주셨죠. 자, 그리고 또 글로벌 텍스프리는 당일에만 8%가 넘게 상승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VI까지 발동이 걸리면서 상승이 나왔어요. 이런 식으로 충분히 수익 많이 보실 수 있게 매수매 타점, 대응 전략 매일 제가 공유를 드리고 있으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꼭 받아가시면서 같이 한번 수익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많이 받아가시고요. 좋은 수익 많이 내셨으면 좋겠어요. 자, 그리고 제가 이거 말고도 여러분들 추가적으로 말씀드릴 게 조금 많으니까 좀만 더 집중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이번에 여러분들 알테오젠 같은 경우는 뭐 키트루다, 큐렉스, FDA 품목 허가까지 성공을 했기 때문에 다양한 증권사에서 목표가 상향 리포트가 계속 쏟아지고 있습니다. 알테오젠 같은 경우는 이제는 3, 4분기 넘어서 키트루다 SC 판매로 로열티랑 1위, 그리고 여러분들 또 milestone 관련해서 실적 폭발이 예상된다라는 이러한 증권사 리포트가 상당히 많이 올라오고 있어요. 자, 외국계 증권사 리포트가 올라왔었죠. 외국계 증권사 CLSA가 알테오젠 관련 목표 주가 62만 원을 하고 현재까지도 계속 지속을 해주고 있는 그러한 상황입니다. 폭발적인 상승이 현재 예상이 되고 있다라는 거죠. 알테오젠의 약물 자체가 단순 효소 기술이 아니라 차세대 SC 플랫폼을 대가로 이제 자리를 딱 잡을 것이다 라는 예상이 나오고 있고요. 그로 인해서 해외 기관에서도 상당한 자금이 유입이 될 것으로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게다가 여러분들 또 뭐예요? 코스피에 대한 이전 상장도 현재 추진이 공식화가 됐거든요. 알테오젠은 이미 매출이나 뭐 거래대금, 시가총액, 지배구조 등등 요건을 충족을 했기 때문에 이전 상장까지 충분히 가능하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러면 당연히 자산에 대한 유입량이 이전보다 훨씬 많아질 거고 value 자체가 상당히 높아질 거다라고 볼 수 있겠죠. 여러분들 62만 원 목표가 높은 거예요? 아닙니다. 충분히 높지 않고 목표가 무리가 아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추가적으로 그리고 milestone하고 로열티가 들어오면서 실적 자체도 꾸준히 증가할 모습을 계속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알테오젠 같은 경우 여러분들 기대감으로 인한 상승이 지금까지 많았지만 직접적으로 이 실적이 대박을 쳐서 상승이 나온 적은 이제 얼마 되지 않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 상승 구간에서 외국인과 기관의 수급이 훨씬 더 많이 나와줄 것이고요. 그때 우리가 큰 수익을 가져가는 게 중요한 상황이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제가 매번 여러분들에게 이때 매수하세요, 이때 매도하세요 이런 것들을 계속 무료로 이렇게 알려드리고 있는 거니까 꼭 받아가시면 좋겠어요. 필요하신 분들은 제 개인 전화번호를 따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제 개인 전화번호로 우리 주주님들이 알려드렸죠. 아까 제 전화번호로 알테오젠이니까 그냥 편하게 알테라고 쓰시고 저한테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최대한 빠르게 대응 전략 보내드릴게요. 오늘 매수하세요. 오늘 매도하세요. 매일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받아가세요. 당연히 제가 많은 것들을 무료로 제공하고 있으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대신 여러분들 구독 버튼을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알테진이니까 여러분들 알테라고 쓰시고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최대한 빠르게 대응 전략 보내드릴게요. 많이 받으시고요. 좋은 수익 많이 얻어가세요. 자, 그리고 여러분들 또 뭐예요, 여러분들? 이거 말고도 여러분들에게 각종 노하우랑 그리고 종목들 매번 공유를 드리고 있죠. 반드시 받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제일 최근 우리가 큰 수익 냈었을 때가 언제예요? 한 번씩 다 보여드렸죠. 제가 이렇게 금강공업도 매수하자 매수하자 말씀드렸던 거 연속 상승 많이 나왔었고요. 그리고 글로벌 텍스프리도 매수하자 말씀드렸던 거 바로 추가 급등 나와주면서 당일부터 수익 인증이 진짜 많이 올라왔습니다. 많은 분들이 이렇게 해주고 글로벌 텍스프리 같은 경우는 당일에도 여러분들 추가 급등이 8% 더 나오면서 VA까지 발동되면서 상승이 나왔죠. 이런 식으로 수익 많이 보실 수 있게 매수매 타점, 대응 전략 매일 공유하고 있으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꼭 받아가시면서 같이 한번 수익 보시길 바랍니다. 많이 받으시고 좋은 수익 많이 얻어가세요. 자, 그리고 여러분들 제가 항상 영상 마무리쯤에 드리는 말씀이 있죠. 뭐예요? 우리 주주님들 주식 정말로 중요합니다. 우리가 돈 버는 거 정말로 중요하지만 이 주식을 잘하기 위해선 항상 건강이 중요해요. 이 건강이라는 것엔 두 가지가 있거든요. 정신적인 건강 그리고 육체적인 건강이 있다. 이 두 개를 우리가 절대로 놓쳐서는 안 됩니다. 여러분들 이 두 가지가 건강해야 투자로도 성공을 할 수 있는 거예요. 수익을 많이 낼 수 있는 비결이 있다. 근데 딱 마침 여러분들 우리 나이 때 이 두 가지를 적절하게 딱 가지고 갈 수 있는 운동이 있어요. 뭐예요? 바로 산책입니다. 여러분들 산책. 최근 들어서 날씨가 좀 많이 괜찮아진 것 같아요. 만약 뭐 비 올 때도 당연히 있기는 하지만 우리 주님들 같은 경우에는 꼭 이 영상을 보고 나서 그냥 다시 한번 누워서 휴대폰을 본다든지, 물론 그러시는 분들도 많으시겠지만 꼭 한 번은 여러분들 생각이 나신다면 나가서 산책을 한번 하고 오셨으면 좋겠습니다. 산책하는 거 여러분들 건강에 너무 좋아요. 햇빛을 보면서 비타민까지 들어오고 우울증 완화 효과도 있습니다. 최근 들어서 이 수익이나 손실 때문에 굉장히 좀 마음이 아프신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 그런 분들은 더욱더 나가서 꼭 산책을 진짜 10분이라도, 제가 막 30분 1시간 이상씩 많이 걸으라고 말씀드린 게 아니에요. 뛰라고 말씀드린 게 아닙니다. 천천히 걸으면서 최소한 10분 정도라도 우리가 나가서 산책을 하고 오면 그날의 기분이 정말로 많이 바뀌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앞으로도 꾸준히 산책을 하시면 우리가 육체적 건강과 이 정신적 건강을 둘 다 챙겨갈 수 있기 때문에 꼭 우리 주주님들, 우리 구독자님들이라면 나가서 산책을 한 번씩 하고 오시는 걸 저는 강력 추천을 드립니다. 여러분들 이 두 가지를 우리가 한 번에 챙겨야만 좋은 수익을 꾸준히 나갈 수 있어요. 우리가 하루 이틀 투자를 할 건 아니잖아요. 여러분들 우리 다 같이 오래오래 수익을 잘 쌓아나가기 위해서는 이러한 건강적인 측면이 정말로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제가 이걸 왜 여러분들에게 많이 말씀을 드리냐면요. 당연히 제 주위에는 증권적으로 밥 벌어 먹고 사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이분들이 항상 달고 다니는 게 있어요. 정신적인 스트레스는 물론이고 이제 뭐 위장이 진짜 너무 안 좋아지시는 분들도 많고 진짜 막 암까지 걸리시는 분들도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항상 우리가 해야 될 건 뭐다? 스트레스를 최대한 덜어줄 수 있는 행위를 가지고 다니는 게 좋다. 그 대표적인 바로 산책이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혈당도 높아지지 않아요. 우리가 밥 먹고 한 10분, 20분 정도만 걸어줘도 혈당도 낮아지면서 당뇨 위험도 많이 줄어들고요. 여러분들 살도 덜 찌게 돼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너무 너무 이 수익적인 것을 생각을 하면서 나아간다기보다는 이 스트레스를 받기보다는 꼭 나가셔서 산책도 하시면서 이제 뭐 맛있는 것도 먹고 하는 것도 좋지만 운동도 꾸준히 하시면서 건강까지 챙기시길 바라겠습니다. 최대한 수익적인 부분은 저희가 열심히 도와드릴 테니까요. 여러분들의 건강을 우선적으로 좀 챙기시면서 같이 한번 나아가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끝까지 들어주셔서 정말로 감사드리고요. 끝까지 들으신 분들은 분명 수익 많이 얻어가실 수 있는 준비가 되신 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다 같이 한번 가보시죠. 여러분들 많이 수익 얻어가시길 바랄게요. 여러분들.